안녕하세요, 먼지파파입니다. 오늘은 집사님들을 위한 좋은 정보를 가져왔어요. 저뿐만 아니라 다른 유튜버 분들도 다녀온 케이캣페어 아시죠? 그때 제가 말했지만 고양이 관련 섹터가 적어서 너무 아쉽다고 했는데 이번 1월달에 강남 코엑스에서 케이캣페어가 열린다는 소식입니다. 날짜는 1월 11일부터 1월 13일까지 개최하고요. 다들 아시겠지만 나중에 가려고 하면 입장료가 든다는 사실 아시죠? 하지만 사전 등록 시 무료 입장이란 사실. 이왕 갈 거 공짜로 가는 게 좋고 입장료 아끼면 그 돈으로 간식 한두 개 더 사는 게 낫겠죠? 자, 그럼 이제부터 무료 사전 등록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저는 핸드폰으로 예매하는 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녹색창을 들어가셔서 K-펫페어를 검색해주세요. 그럼 메뉴에 나온 K-펫페어를 클릭해주시면 되고요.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밑으로 조금만 내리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실 거예요. 그럼 무료 사전 등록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사전 등록 바로가기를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 회원가입 후 로그인을 하셔서 간단한 설문조사만 한 뒤 신청하면 끝! 그리고 신청이 완료됐다면 이런 화면이 나오실 거예요. 매우 간단하고 금방 끝난 일이니까 혹시나 케이캣페어에 가실 계획이 있거나 보고 싶으신 분은 미리 예약하시는 게 좋겠죠? 무료 사전 등록은 박람회 개최 직전까지 하는 것이 아니라 2019년 1월 9일 수요일 자정까지만 사전 등록 시 무료 입장 가능이니 미리미리 사전 등록하셔서 방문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모바일로 케이캣페어 무료 사전 등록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드렸고요. 많은 집사님과 예비 집사님들 오셔서 많이 구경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냥이들은 데리고 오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냥이들도 스트레스 받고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고양이를 비롯한 반려동물은 입장이 허용되지 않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겨울에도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1월 11일에서 1월 13일 K캣페어에서 만나요. 안녕.